오늘 밤 자려고 누우셨을 때 무심코 취했던 그 자세, 혹시 그 자세가 치매를 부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에이, 설마 잠자는 자세 하나로 치매까지 걸리겠어? 하고 대수롭지 않게 넘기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보이지 않는 뇌 속에서는 아주 치열한 청소전쟁이 벌어지고 있거든요. 요즘 들어 자꾸 깜빡깜빡하고 방금 들은 얘기도 가물가물하신가요? 많은 분들이 이걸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시지만 의학적인 진실은 다릅니다. 기억력이 사라지는 건 늙어서가 아니라 밤사이 우리 뇌 속에 쌓인 독성 쓰레기가 제대로 배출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마치 배수관이 막히면 집의 악취가 진동하듯이 우리가 잘못된 자세로 잠들면 뇌의 하수구가 꽉 막혀버리게 됩니다. 매일 밤 나도 모르게 내 뇌를 병들게 했던 그 습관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오늘 밤 당장 어떻게 주무셔야 뇌가 십 년은 더 젊어질 수 있는지 지금부터 차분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그곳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 깃들기를 바라겠습니다. 우선 조금 안심시켜 드리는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는 환자분들 열 분 중 아홉 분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늙어서 그런지 자꾸 까먹습니다. 그러면 저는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해 드립니다. 어르신, 기억력이 흐려지는 건 머리가 늙어서가 아닙니다. 머리 청소가 안 돼서 그렇습니다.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고요? 우리가 집을 며칠만 비워도 가구 위에 뽀얗게 먼지가 앉지요? 우리 뇌도 똑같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고 생각하고 활동하는 모든 순간마다 뇌 속에서는 끊임없이 찌꺼기가 만들어집니다. 의학 용어로는 이걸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부르는데요. 이름은 외우실 필요 없습니다. 그냥 뇌 속에 쌓이는 끈적한 먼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문제는 이 먼지가 아주 지독하다는 겁니다. 처음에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십 년, 이십 년 차곡차곡 쌓이면 마치 껌딱지처럼 뇌세포에 들러붙습니다. 그렇게 뇌세포를 병들게 하고 결국 우리가 가장 두려워하는 치매라는 불청객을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인체는 정말 신비롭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조물주는 우리 머릿속에 아주 성능 좋은 자동 세척 시스템을 심어 놓았습니다. 뇌 속에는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흐르는데요. 이 물이 뇌세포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낮 동안 쌓인 끈적한 먼지들을 깨끗하게 씻어냅니다. 그리고 그 찌꺼기들을 혈관이라는 하수구로 배출시키죠. 자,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뇌 청소부들은 우리가 눈을 뜨고 활동할 때는 절대 일을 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깊은 잠에 빠져서 세상 모르고 있을 때 그때 비로소 청소도구를 들고 나옵니다. 최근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우리가 잠이 들면 꽉 차있던 뇌세포들이 몸을 잔뜩 웅크려서 세포 사이의 공간을 넓혀줍니다. 마치 청소차가 지나가기 좋게 골목길을 비워주는 것처럼 말이죠. 그 넓어진 틈으로 뇌척수액이라는 맑은 물이 콸콸 흘러들어가서 노폐물을 싹 쓸어버리는 겁니다. 이 과정이 매일 밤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팔십 세가 되어도 총명한 기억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잠을 자긴 자는데 이 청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게 방해를 받는다면 어떨까요? 아무리 비싼 뇌 영양제를 먹고 좋다는 음식을 챙겨 먹어도 밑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이 고마운 청소부의 길을 막고 있는 걸까요? 범인은 바로 우리가 무심코 취하고 있는 그 자세에 있습니다. 배수관도 기울기가 맞아야 물이 잘 빠지듯 우리 뇌의 하수구도 중력과 방향이 맞아야 뻥 뚫리거든요. 자, 그럼 결론부터 시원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밤부터는 왼쪽으로 돌아누워 주무시는 것을 강력하게 권해드립니다. 아마 지금 고개를 갸웃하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아니, 선생님, 평생 천장을 보고 똑바로 자야 허리에 좋다고 배웠는데요. 네, 척추 건강만 따진다면 정자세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건 뇌의 노폐물 배출입니다. 이 관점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욕실 배수구를 한번 상상해 보시겠어요? 바닥이 완전히 평평하다면 물이 배수구로 시원하게 빠지지 않고 고여 있겠죠? 약간의 경사가 있어야 물이 콸콸 내려갑니다. 우리 뇌도 마찬가지입니다. 천장을 보고 똑바로 누우면 뇌와 척추가 일직선으로 평평해집니다. 그러면 중력의 도움을 받지 못해서 노폐물을 가득 실은 뇌척수액이 척추 아래로 내려가지 못하고 뇌 속에 정체되기 쉽습니다. 그럼 옆으로 누우면 다 똑같은 거 아니냐, 오른쪽은 왜 안 되느냐 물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우리 몸속 장기들의 위치라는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우리 뱃속에 있는 위장은 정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 있고 쭈글쭈글한 주머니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 모양이 마치 왼쪽으로 불룩 튀어나온 콩팥 모양과 비슷한데요. 만약 오른쪽으로 눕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위장보다 훨씬 크고 무거운 간이 위에서 위장을 짓누르게 됩니다. 밤새 무거운 짐에 눌린 위장은 소화도 못 시키고 끙끙 앓겠죠. 속이 더부룩하면 잠을 깊게 잘 수 없고 잠이 얕으면 뇌 청소부는 출근하지 않습니다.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하지만 왼쪽으로 누우면 상황은 백팔십 도 달라집니다. 첫째, 위장이 편안하게 바닥 쪽에 자리 잡으면서 소화가 원활해집니다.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신 분들께 의사들이 왼쪽으로 주무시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둘째, 심장에서 나온 대동맥이 림프관을 누르지 않아서 전신 혈액순환이 빨라집니다. 그리고 셋째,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옆으로 누웠을 때 뇌척수액의 순환 효율이 정자세보다 무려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가까이 높아졌습니다. 단지 자세만 바꿨을 뿐인데 뇌를 씻어내는 세척력이 삼십 퍼센트나 좋아진다니 이건 정말 남는 장사 아닐까요? 그래, 좋은 건 알겠는데 평생 해오던 잠버릇을 어떻게 하루아침에 고치나? 맞습니다. 저도 잘 압니다. 삼십 년 습관을 바꾸는 게 어디 쉽겠습니까? 자다 보면 나도 모르게 다시 눕고 뒤척이게 마련이죠. 그래서 도구에 힘을 좀 빌리셔야 합니다. 오늘 밤엔 등 뒤에 푹신한 긴 쿠션이나 바디 필로우를 하나 받쳐보세요. 등이 쿠션에 기대지면서 자연스럽게 왼쪽 자세가 유지되고 무릎 사이에 베개를 하나 더 끼우면 허리의 부담도 싹 사라집니다. 마치 구름 위에 둥둥 떠 있는 것처럼 편안하실 겁니다. 자, 이렇게 자세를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잠이 안 오면 말짱 도루묵이겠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뇌 청소부에게 이제 일할 시간이야 하고 시동을 걸어주는 특급 숙면 푸드 세 가지입니다. 메모하실 준비 되셨나요? 첫 번째는 아보카도와 호두입니다. 잠이 안 올 때 몸에 힘이 잔뜩 들어가 있는 거 느끼시죠? 여기 들어있는 풍부한 마그네슘이 굳어있는 근육과 신경을 부드럽게 풀어주는 천연 이완제 역할을 합니다. 두 번째는 타트체리입니다. 일반 체리와 다르게 신맛이 강한 타트체리에는 멜라토닌이라는 수면 호르몬이 가득 들어있습니다. 뇌에게 주인님 주무실 시간이다, 불 꺼라 하고 신호를 보내는 것이죠. 마지막 세 번째는 어릴 적 어머니가 데워주시던 따뜻한 우유 한 잔입니다. 우유 속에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은 우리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행복 호르몬의 재료가 됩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우유 한 잔의 온기가 긴장된 몸과 마음을 사르르 녹여줄 겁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딱 하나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반드시 주무시기 세 시간 전에 드셔야 합니다. 위장이 소화를 다 끝내고 비어 있어야 우리 몸의 에너지가 오롯이 뇌 청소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긴 이야기 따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제가 드린 말씀이 너무 많아서 이걸 다 언제 지키나 걱정부터 앞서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절대 부담 갖지 마세요. 건강은 숙제처럼 해치우는 게 아닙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실 때 딱 하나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왼쪽입니다.
거창한 운동을 하거나 비싼 약을 챙겨 먹는 게 아닙니다. 그저 베개맡에 폭신한 쿠션 하나 준비해 두시고 불을 끄고 누울 때, 아, 왼쪽으로 누워야 내 머리가 맑아지지 하고 한번 되뇌어 주시는 것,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처음엔 어색해서 자꾸 뒤척일 수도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니 또 천장을 보고 있을 수도 있고요. 괜찮습니다. 삼십 년을 넘게 이어온 습관인데 몸이 적응할 시간을 줘야죠. 중요한 건 내 뇌를 쉬게 해주겠다는 여러분의 마음가짐입니다. 그 마음이 있다면 우리 몸은 반드시 좋은 방향으로 변해갑니다. 오늘 밤 왼쪽으로 돌아누워 잠드는 그 짧은 시간이 십 년 뒤 여러분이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을 또렷하게 기억하게 해주는 가장 확실한 보험이 되어줄 것입니다. 부디 오늘 밤은 뇌 속에 묵은 먼지까지 말끔하게 씻어내는 정말 개운한 꿀잠 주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이야기를 듣고 떠오르는 친구분이나 가족이 있으신가요? 늘 자고 일어나면 머리가 무겁다고 하소연하는 지인이 있다면 이 내용을 꼭 공유해 주세요. 보약 한 재 먹는 것보다 오늘 밤 왼쪽으로 자는 게 낫대 라고 말이죠. 작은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십 년 뒤를 건강하게 바꿀 수도 있습니다. 건강한 노후를 위한 이런 알짜배기 정보들 앞으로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위해 병원에서는 미처 다 못해드린 이야기들을 매일매일 배달해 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밤이 어제보다 더 편안해지기를 바라며 지금까지 은빛나무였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